안녕하세요. 알려주는 김씨 알킹입니다. 오늘은 CMC RESCUE 브랜드의 MPD 제동 도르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단방향 제동 도르래로 hauling뿐만 아니라 회전 레버를 이용하여 hauling된 구조 대상자를 하강시켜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제원부터 먼저 보시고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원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제 제품에 표기된 사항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품 상단에 보시면 CMC RESCUE 브랜드 이름과 MPD 제품 이름이 있습니다. 그 아래는 NFPA 인증 정보가 있는데 도르래로 최소 파괴 강도 사십사 킬로뉴턴으로 G 등급이며 하강기로 최소 파괴 강도 이십 킬로뉴턴으로 T 등급입니다. 그리고 belay 장비로 T 등급이며 십일 밀리미터 로프를 사용할 수 있고, 보여드리는 이미지의 빨간색 엠피디의 경우는 십이 점 오에서 십삼 밀리미터 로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선택 시 사용하는 로프의 직경을 확인하여 맞는 제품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엘 인증 로고가 있고 가운데에는 parking brake라는 제동 레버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Always Grip Rope라고 쓰여 있는데 제품을 작동할 때는 항상 뒤에 로프를 잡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회전 레버에는 Pull out and Turn to Release라고 쓰여 있는데 하강시켜줄 때 당겨서 회전하여 제동을 풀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일 아래에 있는 백해 부분 홀의 강도는 삼십삼 킬로뉴턴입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Manufactured by Rock Exotica로 씨엠씨 브랜드의 제품이지만 락 엑조티카에서 제조되었으며 유에스에이 미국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부에는 Always Grip Rope라고 각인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에 있는 로프는 작동 시 항상 잡고 있어야 합니다. 그 오른쪽에는 Extra Friction, 추가로 마찰되어지는 부분을 말합니다. 아래에는 Unlock Parking Brake to Load Rope라고 쓰여 있는데 로프를 움직일 때는 parking brake를 해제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로프를 연결하는 방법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왼쪽은 손으로 잡는 부분이고 오른쪽은 무게를 싣는 부분입니다. 이쪽에는 load side라고 되어 있는데 무게가 실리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닥에는 십일 밀리미터 로프를 사용하라고 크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측면판 안쪽에도 Always Grip Rope라고 또 강조하고 있죠. 로프 잡는 것을 잊으시면 안됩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무게가 실리는 방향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림으로 연결 방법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연결하실 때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표기사항 설명을 마치고 바로 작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엠피디는 로프를 연결할 때 뒤집어서 연결하셔야 하는데 그림으로 나와 있듯이 오른쪽은 무게가 실리는 부분, 왼쪽은 손으로 잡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로프를 연결하기 위해 측면판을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켜줍니다. 완전히 회전시킨 후 오른쪽에 무게가 실렸다고 가정하고 오른쪽부터 연결하겠습니다. 이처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연결해주고 마찰되는 부분과 캠 사이에 로프가 들어가도록 해줍니다. 그런데 이 파킹 브레이크 부분이 잠겨 있으면 로프가 연결이 안 됩니다. 보이시죠? 파킹 브레이크를 해제하면 보시는 것처럼 캠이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로프를 연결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로프를 연결할 때는 파킹 브레이크가 해제된 상태에서 하셔야 합니다. 마찰 부분과 캠 사이로 로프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 측면판을 닫으실 때는 옆면에 보시는 것처럼 굴곡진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아래로 로프가 들어가야 합니다. 로프가 이 위로 가게 되면 작동도 안 될 뿐더러 결합도 안 되겠죠? 항상 로프를 끝까지 내려서 측면판이 걸리지 않게 하고 닫으시면 됩니다. 이 상태가 로프 연결이 완료된 것입니다. 이제 뒤집어서 사용하는 건데요. 그림과 같이 이제 왼쪽이 무게가 실리는 부분이겠죠? 제가 그림처럼 왼쪽 부분에 부하가 걸린다고 가정하고 세게 당겨보면 로프가 제동되면서 당겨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부하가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왼쪽으로 로프를 당겨도 제동되지 않고 당겨집니다. 현재 파킹 브레이크가 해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른쪽은 당연히 당겨지는 부분이기에 부드럽게 당겨지고 왼쪽은 마찰이 느껴지면서 당겨지는데 그 이유는 이 도르래가 한쪽으로만 회전되는 단방향 도르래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로는 돌아가는데 아래로는 돌아가지 않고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겼을 때 오른쪽은 부드럽게 당겨지고 왼쪽은 마찰이 느껴지면서 당겨지는 것입니다. 이 단방향 도르래의 기능으로 인해 왼쪽에 무게가 실리면서 당겨지면 마찰로 인해 캠이 회전되어 로프를 잡아주고 이에 따라 제동이 되는 것입니다. 작동되는 원리를 잠시 측면판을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부하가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부드럽진 않지만 로프가 빠집니다. 그런데 부하가 걸리게 되면 이처럼 캠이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로프를 눌러주는 게 보이죠? 이에 따라서 제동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부하가 안 걸리면 로프가 빠지겠죠?
그리고 로프를 잡아주는 캠을 보시면 날카롭지 않고 V자 홈으로만 되어 있어서 로프 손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parking brake를 잠갔을 경우를 보여드리면 캠이 회전되어 로프를 살짝 눌러주면서 아까보다 더 안 당겨지는 게 보이죠? 살살 당기면 당겨지기는 하나 부하가 조금이라도 걸리면 바로 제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parking brake를 사용하는 경우는 hauling에서 하강으로 시스템을 전환하거나 다른 장비를 가져오기 위해 사용자가 엠피디에서 멀어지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parking brake를 사용하고 로프가 밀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하단부는 매듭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하강시켜 줄 때는 항상 parking brake를 해제해야 합니다. 해제하지 않으면 잘 내려가질 않아요. 이제 이 상태에서 하강시켜 줄 때는 로프에 부하가 걸려서 제동이 되어 있는 상태일 텐데요. 이때 회전 레버를 이용해서 캠을 강제로 열어주어 제동을 풀어주는 겁니다. 보통 하강기 레버를 당겨 제동을 풀어주는 역할과 같다고 보면 됩니다. 작동 방법은 레버를 당겨서 각인되어 있는 대로 왼쪽으로 돌리면 되는데 어떻게 움직이는지 뒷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로프에 부하가 걸리게 되면 이처럼 캠이 로프를 누르고 있겠죠? 이 상태에서 레버를 당겨 돌리게 되면 캠이 강제로 열리고 로프가 빠지는 것입니다. 이때 레버를 잡고 있던 손을 놓으면 바로 제동이 됩니다. 다시 하강시켜 줄 때는 레버를 당겨서 왼쪽으로 돌려주면 캠이 열리면서 하강이 시작됩니다. 또 손을 놓으면 바로 제동이 됩니다. 작동 방법이 간단하죠? 이 레버의 작동은 각인되어 있는 대로 하시면 되기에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로프가 젖었거나 진흙 같은 이물질이 많이 묻어있는 경우에는 parking brake를 잠갔을 때 완전히 잠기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는 레버를 당겨서 왼쪽이 아닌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주고 parking brake를 잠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미리 설치한 로프에서 작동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미리 설치된 로프에 엠피디를 연결해 보았습니다. 이제 무게를 달아서 실제 작동을 어떻게 하는지, 도르래 시스템은 어떻게 구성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로프를 연결하기 위해 엠피디를 카라비너에서 제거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집은 상태에서 측면판을 열고 로프를 연결하겠습니다. 연결 전에 당길 방향을 확인해서 연결하면 되는데, 저는 현재 왼쪽 로프에 무게가 부착되어 있어 왼쪽 로프부터 보시는 것과 같이 엠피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연결해 줄 겁니다. 이렇게 연결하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엠피디에 각인되어 있는 대로 무게추 그림이 있는 곳에 무게가 부착된 로프를 연결한 것입니다. 로프 연결이 완료되었으면 측면판을 닫고 카라비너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무게를 당겨 볼 건데요. 이때는 항상 파킹 브레이크가 해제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잠겨 있다면 당기는 것은 가능하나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캠과 마찰 부분의 공간이 적어 당겼을 때 마찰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제가 당길 때 잘 당겨지지 않는 것이 보이시죠? 그래서 항상 당길 때는 파킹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당겨주시면 됩니다. 꼭 확인해 주세요. 지금 파킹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당겨보는데 확실히 잘 당겨집니다. 이제 hauling을 마치고 하강해야 하는 구간에서 시스템을 변경하기 위해 엠피디에서 멀어져야 한다면 항상 파킹 브레이크를 잠가주고 매듭을 한 후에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딱히 변경 없이 바로 하강하신다면 반대편 로프를 이처럼 꺾어서 잡은 상태로 레버를 당겨 회전하고 잡고 있던 로프를 살살 놓아주면 로프가 빠지면서 하강이 시작됩니다. 하강하는 중에는 레버를 놓치더라도 바로 제동이 되니 추락할 염려는 적지만 부상자에게 충격이 갈 수 있기에 레버를 놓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작동 방법은 이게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강할 때 반대편 로프를 마찰 부분에서 꺾은 상태로 잡고 레버를 당긴 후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잡고 있던 로프를 살살 놓아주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더 무거운 무게를 하강할 때는 마찰 부분 하나로만 하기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기에 위에 있는 보조 마찰 부분까지 사용해야 합니다. 보조 마찰 부분까지 로프를 연결하면 보시는 것과 같이 반대로 된 S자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두 번 꺾여지면서 마찰이 더 많이 발생하기에 무거운 무게를 하강할 때 힘을 덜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현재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정도인데 레버를 당겨 회전했음에도 처음에 천천히 내려가는 것 보이시죠? 중간에 빨리 내려가는 것은 꺾여있던 로프가 꺾임 상태에서 해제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손가락 힘으로만 로프를 잡아도 바로 제동이 됩니다. 그만큼 마찰력이 좋다는 의미겠죠? 그러면 이것으로 hauling 및 하강 방법의 설명을 마치고 도르래 시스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삼 대 일 시스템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삼 대 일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선 로프를 잡아주는 prusik sling이나 로프 클램프 장비를 결합하고 거기에 도르래를 연결하여 사용하는데요. 저는 이처럼 도르래와 로프 클램프가 결합한 제품을 사용하여 시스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캠을 열어서 로프에 연결해주고 도르래에 손으로 잡아야 하는 로프를 연결해주면 삼 대 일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이 상태에서 hauling할 때는 로프 클램프를 내려서 당길 공간을 확보해주고 잡고 있던 로프를 당겨주면 됩니다. 이러면 삼 대 일 시스템이기에 이론대로라면 삼분의 일의 무게로 만들어주는 거겠죠. Prusik sling이나 로프 클램프를 이용하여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석이긴 하지만 요즘은 이러한 로프 클램프와 도르래가 결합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기에 시간을 조금이라도 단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풀어주고 오 대 일 시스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베켓에 싱글 도르래를 연결하고 로프 클램프에는 더블 도르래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손으로 잡는 로프를 더블 도르래 한쪽에 연결하고 싱글 도르래 연결 후 다시 더블 도르래 한쪽에 연결하면 끝입니다.
이제 내려서 작동해 보겠습니다. 무게 추가 지금 이십 킬로그램인데 오 대 일이기에 오분의 일로 줄어들어 이론상 사 킬로그램으로 훨씬 쉽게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로프는 더 많이 당겨야겠죠. 도르래 시스템의 이론을 알고 있다면 오 대 일 시스템에서 일 미터를 들어올리기 위해 오 미터의 로프를 당겨야 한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가볍게 많이 당길 것인지 조금 무겁게 적게 당길 것인지는 사용자의 선택이며 사용 환경에 따라 결정하면 됩니다. 이것으로 엠피디의 사용 방법은 다 알려드렸습니다. 나머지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응용하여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사용하실 때 주의할 점은 로프의 연결 방향과 파킹 브레이크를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 뒤에 나온 로프는 항상 잡고 컨트롤하여 추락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CMC RESCUE 브랜드의 MPD 제품의 제원, 표기사항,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